안녕하세요 여러분, 옐언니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중국 여행 하울 영상입니다. 아! 제가 이번에 오박 육일로 중국 샤먼이라는 곳에 여행을 갔다 왔는데요. 그래서 거기서 오박 육일 동안 좀 여러 가지 물건들을 좀 쇼핑을 해봤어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께 한 개씩 소개해드리고자 영상을 찍고 있답니다. 예! 그럼 한 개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바로 마블 텀블러를 사왔습니다. 예! 이쪽부터 아이언맨, 헐크, 캡틴 아메리카, 스파이더맨, 토르, 캡틴 마블 이렇게 여섯 종류의 텀블러를 사왔는데요. 아, 아쉽게도 막 블랙팬서나 뭐 닥터 스트레인지 아니면은 뭐 블랙 위도우 막 이런 다른 캐릭터들은 없고 딱 이렇게 여섯 개만 있어가지고 이렇게만 사왔습니다. 그래서 다른 디자인도 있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제일 깔끔하고 귀여워가지고 구매를 했고요. 이게 가격이 오십구 점 구 위안인데 이렇게 한 개에 만 원이고요. 총 여섯 개니까 육만 원 정도 쓴 것 같네요. 이게 이렇게 플라스틱이 아니고 이렇게 캔? 캔? 약간 뭐 보온병? 뭐라고 해야 되죠? 그런 재질이어서 굉장히 튼튼하고 빨대도 부러지지 않는 그런 튼튼한 빨대라서 아주 퀄리티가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섯 종류의 마블 캐릭터 텀블러를 구매를 했고요. 예! 그 다음에는 짜잔! 마블 핸드폰 케이스를 구매했습니다. 제 핸드폰은 아이폰 엑스알이라서 엑스알로 구매를 했고요. 이거 여러분이랑 뜯으려고 지금까지 안 뜯고 있었어요. 지금 뜯어볼게요. 짜잔! 이렇게 어벤져스가 이렇게 그려져 있는 마블 핸드폰 케이스입니다. 여기가 울퉁불퉁해 있어가지고 되게 현실감이 좋고요. 뭔가 정말 간지나. 껴볼게요. 아, 간지! 얘는 가격이 약 사천 원 정도 합니다. 이 퀄리티에 비해 굉장히 저렴한 가격이에요. 오! 이런 거 한국에서 살려면 레알 한 만 얼마, 한 만 얼마? 이만 얼마 줘야 되는데, 아, 사천 원에 아주 고퀄리티 케이스를 get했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산 건 두둔! 이건 바로 마블 디퓨저입니다. 디퓨저. 이게 신기한 게 여기다가 냄새를 확인하고 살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냄새가 가장 마음에 들어서 구매를 했고요. 안에는 심지랑 이렇게 깔끔한 디자인의 디퓨저 통에 이렇게 디퓨저가 들어있고요. 정말 간지나는 마블 디퓨저입니다. 얘는 가격이 육천 원에서 칠천 원 정도 하는 가격이고요. 이것도 상당히 저렴한 것으로 제가 생각이 들어요. 디퓨저에 육천 원, 만, 만 원도 안 한다는 게 말이 됩니까? 하, 중국에 백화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백화점에 들어갔는데 나이키 매장이 있어가지고 옷을 한번 둘러봤는데 되게 귀여운 티셔츠를 발견했습니다. 먼저 따다단!
이렇게 빨간색 배경에 이렇게 귀여운 글자로 나이키가 써져 있는 나이키 티를 샀습니다. 짠! 이 티셔츠는 한 삼만 원? 삼만 원 정도 하는 가격이고요. 상당히 빨간색이 좀 약간 중국 느낌 나는 걸 사고 싶어가지고 한번 준비해봤는데 약간 중국 느낌 납니까? <laughs> 빨간색 나이키 티셔츠를 하나 구매했고요. 그 다음에 나이키에서 이거를 샀습니다. 다음 나이키는 이렇게 중국어가 써져 있는 나이키 티셔츠를 샀고요. 이 프린팅이 자세히 보면은 이렇게 도트로 똥똥똥똥똥 이렇게 돼 있어서 가운데 나이키 로고가 이렇게 샥 들어간 나이키 티입니다. 아, 얘는 가격이 아까 빨간 티랑 똑같이 한 삼만 원에서 사만 원 정도 하는 가격이고요. 제가 이거 가운데 글자가 뭐냐고 물어보니까 만점이라는 뜻이라고 하더라고요. 만점. 십 점 만점에 십 점 할 때 그 만점. 만점 티입니다. 만점 티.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구매를 했고요. 좀 중국 느낌 나고 귀엽지 않나요? <laughs> 네, 그 다음에 이건데요. 이거는 중국의 편집샵 같은 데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이런 티를 샀습니다. 약간 색깔이랑 이 가운데 로고 색깔이 되게 귀엽고 예뻐가지고 구매를 했고요. 얘도 이백구십구 위안, 한 삼만 원에서 사만 원 정도 하는 그런 티셔츠입니다. 이거는 좀 크게 널널하게 입으려고 라지 사이즈를 구매했고요. 네, 그 다음에는 가방을 샀습니다. 짜잔! 이렇게 노란색이랑 검정색 호랑이가 그려져 있는 가방을 샀습니다. 이렇게 약간 좀 간지나는 이런 레터링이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 있고 좀 약간 캐주얼하게 멜 수 있는 가방 두 개를 샀습니다. 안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도 이렇게 두 개나 있어서 굉장히 편하고요. 크기도 딱 맞아가지고 그냥 딱 어디, 어디 나갈 때 간편하게 메고 다니기 딱 좋은 가방인 것 같아서 샀어요. 이게 가격이 얘는 이백팔십 위안인데 한국 돈으로 약 사만 칠천 원 정도 합니다. 근데 이게 저는 개인적으로 사만 칠천 원이면은 좀 엔간한 퀄리티가 아닐까 싶어요. 네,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이게 가죽이랑 이 끈도 굉장히 퀄리티가 높고 약간 싸구려 같은 느낌이 전혀 없어가지고 아주 만족을 해요. 이쁘죠? <laughs> 제가 좋아하는 노란색이랑 좀 편하게 아무 옷이나 입을 수 있는 그냥 그런 이렇게 검정 색깔 두 개를 샀습니다. 예! 네, 그 다음에 제가 중국 마트 까르푸에 가서 구매한 것들입니다. 먼저 콜라! 코카콜라랑 펩시콜라인데 일단 디자인이 되게 신기해서 그냥 사왔어요. 이 코카콜라는 이렇게 하얀색 배경에 이렇게 중국어로 코카콜라가 써있고요. 그 다음에 이건 펩시인데 껍데기가 너무 힙해가지고 사왔습니다. 이렇게 호피 무늬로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어, 상당히 느낌이 있죠. 그래서 신기해가지고 이 콜라 두 가지를 사왔고요. 제가 중국에서 콜라를 먹어봤는데 뭐 맛은 뭐 별다를 게 없는 것 같습니다. 맛있어요. 그 다음엔 이건데요.
슬라임 같이 생긴 무언가를 샀습니다. 총 열두 개가 들어있고요. 이게 과연 슬라임인지 아니면 이렇게 생긴 점토인지 모르겠는데 일단 사와봤습니다. 색깔이 엄청 많이 있어서 신기해서 사왔고요. 제가 이거는 조만간 중국 슬라임 영상으로 한번 찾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이건데요. 이거는 뭐냐면은 이렇게 생긴 동글동글한 뭐 캡슐 안에 뭐가 들어있는 것 같아요. 근데 중요한 건 안에 뭐가 들었는지는 저도 몰라요. <laughs> 왠지 먹을 게 들어있을 걸로 예상이 되거든요. 이거는 심지어 또 이렇게 또 뭐가 달렸습니다. 이렇게 뭐가 달린 또 알맹이들, 이렇게 돼지 캐릭터가 그려져 있는 이 동그라미 네 개랑 계란같이 생긴 돼지 캐릭터 알맹이 두 개랑 도라에몽이 그려져 있는 계란같이 생긴 알맹이 세 개를 사왔습니다. 얘네들은 제가 이제 왠지 간식 같은 젤리나 그런 초콜릿 사탕? 그런 게 들어있을 것 같아서 구매를 해왔고요. 이것도 제가 조만간 영상으로 확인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뭐가 들어있을까요? 아! 그리고 계산할 때 이걸 주셨어요. 토이스토리 모시기를 줬는데 뭔지 모르겠어서 일단 지금 까볼게요. <laughs> 오! 이거 토이스토리 캐릭터 피규어라고 해야 되나요? 모가지 피규어? <laughs> 이렇게 들어있는데요. 어, 되게 귀엽다. 그 마트에서 약간 뭔 행사 중이었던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는 짜자잔! 중국 마트에 젤리를 굉장히 많이 팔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컵 젤리들 맛별로 한번 구매를 해봤고요. 이거는 약간 곤약 젤리 같이 생긴 무언가 같아요. 이 친구들은 제가 조만간 중국 젤리 먹방 뭐 이런 느낌으로 영상을 찍으려고 준비해온 것들이고요. 여러분 좀만 기다려주세요. 예! 짜잔! 네, 그 다음에는 이건데요. 여러분 이게 뭐 같나요? 바로 해바라기 씨입니다. 중국에서는 해바라기 씨를 되게 많이 먹는데요. 그 마트에서 한 코너 벽면이 다 해바라기 씨일 정도로 해바라기 씨를 엄청 좋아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또 안 먹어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해바라기 씨를 사왔고요. 해바라기 씨 중에서도 이게 제일 맛있다고 추천을 받아가지고 이걸 사왔습니다. 이게 약간 겉면에 양념같이 뭐가 돼 있어가지고 심심함 없이 먹을 수 있는 해바라기 씨라고 합니다. 그래서 먹어보려고 이렇게 준비를 해왔어요. 예! 그 다음엔 추파추스! 추파추스인데 이거는 맥주가 그려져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한 번도 보지 못했던 맥주 추파추스가 있길래 냉큼 구매를 해왔고요. 이것도 과연 어떤 맛일지 궁금해가지고 준비했습니다. 이것도 조만간 영상에서 만납시다. 그 다음에는 제가 약국에서 구매를 한 건데요. 이거는 호랑이 연고입니다. 이 호랑이 연고는 이제 막 근육통 같이 막 어깨가 아프고 할 때 이 연고를 좀 이렇게 발라서 발라두면은 좀 효과가 많이 있다고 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일단 저보다는 부모님께 드리려고 구매를 해왔고요. 벌써부터 이 냄새, 화한 냄새가 여기서부터 납니다.
다음은 면세점에서 산 물건들이에요. 일단 면세점에서는 일단 제 거 말고 약간 부모님한테 선물로 드릴 것만 이렇게 사왔는데요. 좀 굉장히 중국에서만 살 수 있는 걸로만 구매를 했습니다. 굉장히 중국 느낌이 강한 젓가락 네 개를 사왔습니다. 딱 보기만 해도 딱 동양의 미가 잘 살아있는 그런 젓가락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또 젓가락을 이렇게 구매를 했고요. 이거는 한 박스에 한 만 오천 원? 만 육천 원 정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가족한테 선물하려고 사왔고요. 그 다음에는 육포입니다. 육포. 짜잔! 중국에도 육포가 굉장히 유명하더라고요. 그래서 육포를 구매를 했고요. 이렇게 돼지고기 육포랑 소고기 육포를 이렇게 사왔습니다. 일단 이거 돼지고기 육포 한 봉지에 약 팔천오백 원이고요. 이 소고기 육포는 약 만 천 원? 만 얼마 정도 하는 가격입니다. 그래서 중국에서는 밖에서 사온 그런 육포들은 다시 한국으로 가져가는 건 절대 안 되거든요. 근데 이제 면세점에서 산 것만 가능해가지고 이제 면세점에서 이렇게 육포를 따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것도 이제 가족들한테 선물할 예정이고요. 약간 맥주 안주로 먹으면 딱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다음에는 팬더 인형입니다. 예! 중국 하면 딱 떠오르는 동물이 팬더잖아요. 그래서 면세점에서 이렇게 팬더 인형도 이렇게 귀엽길래 이렇게 두 개를 사왔고요. 이거는 머리끈입니다. 머리끈인데 완전 귀엽죠? 팬더 얼굴 이렇게 똥 달려있어서 사왔습니다. 완전 귀여운 팬더 인형, 예! 그 다음에는 짜잔! 이거는 먼저 차고요. 이거는 전통 과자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걸 사왔습니다. 이 차는 제가 직접 먹어보고 구매를 한 겁니다. 짠! 이렇게 황금색으로 이렇게 있는데 이거를 한 개씩 이렇게 빼가지고 우려서 먹는 차예요. 이 차가 위장에도 좋고 고혈압에도 좋고 다이어트 할 때도 좀 도움이 된다고 하는 차라 가지고 사왔고요. 이거는 저희 할머니에게 선물하고 싶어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전통 과자는 약간 제가 먹어봤는데 굉장히 부드럽고 좀 녹차 맛이 나는 그런 과자였어요. 그래서 이것도 저희 할머니가 이가 불편하셔서 이거를 사다 주시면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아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중국은 또 차가 굉장히 유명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중국 여행 가셨을 때는 꼭 차 종류 하나씩 사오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제가 중국에서 쇼핑해온 것들을 한 번씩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일단 중국 가서 꼭 사와야 하는 차를 사와서 일단은 굉장히 기분이 좋고요. 그리고 우리가 중국 여행 갔을 때 마블 콜라보로 했다는 것. 하, 너무 좋습니다. 너무너무너무너무 좋아요. 와! 네, 뭐 그리고 전, 뭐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굉장히 잘 사온 것 같아서 기분이 좋고요. 여러분들도 한번 중국 여행 가실 때 제가 산 것 중에 좀 괜찮은 게 있다 싶으면 하나씩 사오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여러분 오늘도 제 영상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안녕!